야, 씨, 너 대가리 얼마나 터져야 돼, 미친 새끼야! 나 공주 계정 까먹었어요. 공주 계정 뭔지도 몰라 이제. 그리고 어차피 아바 열심히 하지도 않을 건데 내가 굳이 계정을 두 개 돌려야 될 이유가 있을까? 이 계정 하나만 잘 굴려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? 그냥 간간히 할 건데 계정 두 개 굴리는 건 좀 오바지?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얘? 이런 씨발! 썰성국이나 가야겠다. 와씨, 카이만 구십만 원은 좀 너무하네. 아, 두더, 아이씨. 아, 솔로 노쓰리지라. 오랜, 아, 엘라봉이나 까먹어야겠다. 여기 또 어디야? 그냥 저기까지 달려버려. 노말 아니야 이거? 솔로 모드? 야호! 너니 똥쟁이가? 얘 아닌데? 뭐야, 금고도 안 먹었어? 아 씨발, 저 새끼 자꾸 어디서 쏘는데 어디지 저거? 자꾸 어디서 쏘는데? 오. 야야야, 그만 쏴라 진짜. 왜 그러냐. 이게 제가 이, 이 맵은 여기는 거의 처음이거든요? 어디 수술하는데? 아 씨발, 잘못 땄다. 아!
아, 이거 안 딸라 했는데 이런 씨. 아, 저 하나 지금 수술하고 있었는데. 얘는 다른 애인데? 얘 지금 내 머리 위에 하나 있네 확실히. 쟤가 갑자기 다른 데를 쏘지지 않았을 거 아니야. 어, 잠깐만. 엠 십육. 끝인가? <laughs> 문을 열었으면 이씨. 뭐 어디 갔어? 어? 어 뭐야, 무금이다. 오! 다행큐 우두두두두 이 소리가 안 나니까 너무 행복한데? 어우씨, 졸라 많아. 아, 스캐버가 우사스를 들고 와? 이런 미친 새끼. 또라이 아니야 이거. 이번 판 좀 많이 먹은 것 같은데? 백만원. 음. 여기에 무금이 하나 있는데. 야! 또 대가리 얼마나 터져야 돼 미친 새끼야! <laughs> 야, 도탄낸. <laughs> 아, 씨발. <laughs> <laughs> 아, 이 새끼 존나 웃기네 진짜. <laughs> 아, 이 새끼 존나 웃기네 진짜. 아, <laughs> 아 생각할수록 존나 웃기네 진짜. 아, 뭐냐 이거 알피엠 왜 이렇게 빨라? 몇이야? 칠백삼십인데 이렇게 빠른 거 같지? 근데 그 뭐지? 빨템 초기. 오! 야, 나가 씨발 어디야? 도망가. Good. 씨발. 이런. 죽었다. 얘 근데 머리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얘도. 까비? <laughs> 이게 안 죽어? 내가 이래서 씨발 오클탄을 안 써. 어? 내가 이래서 안 쓰는 거야 이래서. 그래도 간만에 빨템 느낌은 봤으니까 뭐.
I'm on my own, broken alone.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 all around this empty town. I'm searching for the lost and found.